한국의 핵추진 잠수함 도입과 관련한 중국 측 입장이 전해졌습니다. 지난 이십구일 이재명 대통령은 트럼프 대통령과의 한미 정상회담에서 핵추진 잠수함의 연료를 우리가 공급받을 수 있도록 결단해달라며 북한이나 중국 쪽 잠수함 추적 활동에 제한이 있다고 설명했는데요. 이 대통령은 연료 공급을 허용해준다면 우리 기술로 재래식 무기를 탑재한 잠수함 여러 척을 건조해서 한반도 해역의 방어활동을 하면 미군 부담도 상당히 많이 줄어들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든다고도 덧붙였습니다. 지난 이일 국민의힘 송언석 원내대표는 한중 정상회담에 대해 한미 정상회담에서 핵추진 잠수함의 연료 승인을 요청하면서 중국의 잠수함 탐지라는 말을 공개적으로 언급해 중국을 불필요하게 자극한 상황이 됐다며 그 결과 이번 회담에서 협의 수준이 대폭 축소됐다는 전문가 평가가 나왔다고 말했는데요. 삼일 연합뉴스가 외교 소식통의 말을 인용한 보도에 따르면 이재명 대통령은 한중 정상회담에서 중국 측의 핵추진 잠수함이 자주국방과 관련한 문제고 특정 국가를 의식한 것이 아니라 자율성을 확보하는 차원이라고 설명했다며 이에 중국 측은 이 문제에 관한 자국 외교부의 기존 입장을 재확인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여기서 중국 외교부의 입장은 한미 정상회담 다음 날인 지난달 삼십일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핵추진 잠수함 건조를 승인하자 중국은 한미 양국이 핵 비확산 의무를 실질적으로 이행하고 지역 평화 안정을 촉진하는 일을 하지 그 반대를 하지 않기를 희망한다는 입장을 내놓은 바 있는데요. 연합뉴스 보도에 따르면 전문가들 사이에선 중국이 기존 입장을 재확인하는 정도의 반응을 보인 건 한중 관계 회복 국면에서 십일 년 만에 이루어진 시진핑 국가주석의 국빈 방한과 이 대통령과의 첫 정상회담 등 상황을 고려해 한중 간에 어색한 분위기를 만들지 않으려 했을 수 있다는 해석도 있다고 전했습니다.